자, 오늘 작업 차량 그랜져HG 차량입니다. 그랜져HG. 차주님께서 알리에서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직접 작업을 하시다가 소리도 안 나오고 여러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방문을 하셨는데 저희가 작업은 현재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우선 공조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단에 공조기 확인 표시 보일 거고, 후방 카메라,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으로 볼륨 조절 다 되고요. 순정 유에스비와 그리고 순정 지피에스 다 활성화하였습니다.
친구들이 불러도 나갈 수 없어 난.
이렇게 사운드 소리가 안 나가지고 차주님께서 답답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오셨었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다 작업되었고, 차량은 모지엔 옵션 차량입니다. 모지엔 옵션 차량에 작업이 되었고요. 자, 홈에 들어가서 설정에서 한번 볼게요. 자, 지피에스까지 이렇게 잘 잡히고 있습니다. 자, 매장 아닌데도 지피에스 잘 잡히고 있습니다. 자, 순정 지피에스 그대로 사용하였고, 그리고 유에스비 순정, 공조 화면도 순정을 그대로 이렇게 써서 이질감 생기지 않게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 그랜저 파이브지 차량에 작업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고요. 차주님께서 알리에서 구입해 오셨습니다. 자, 테슬라, 테슬라형 타입으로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